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마입니다. 저희 오늘 이 시간에는요, 기내에서 면세품을 주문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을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패턴에서는요, 뭐가 사고 싶은지 표현을 할 수 있으셔야 되겠죠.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 I want to buy 무엇, I want to buy 무엇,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첫 번째 예문을 만들어 볼 텐데요. 우리 책장에서 손으로 짚으면서 저 이거 사고 싶어요 라고 말할 때는요, 너무 간단합니다. I want to buy this. I want to buy this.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요, 저희 좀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 상품 번호 123 이거 구매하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요, 뒤에다 the item number 123 라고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같이 한번 뱉어볼게요. I want to buy the item number 123. I want to buy the item number 123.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두 번째 패턴이에요. 뭔가 골랐으면은 지불을 해야 되겠죠? 자, 지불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이럴 땐 I'll pay by 무엇. I'll pay by 무엇. 저 무엇으로 결제할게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신용카드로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y 뒤에 credit card만 넣어주시면 돼요. 같이 한번 뱉어볼까요? I'll pay by credit card. I'll pay by credit card. 자, 이번에는요, 저희 현금으로 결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현금으로 결제할게요 라고 할 때는 cash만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역시 같이 뱉어봅시다. I pay by cash. I pay by cash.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러면 오늘 했던 표현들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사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요, I want to buy 무엇. I want to buy 무엇. 저 뭘로 지불할게요 라고 할 때는요, I pay by 무엇. I pay by 무엇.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꼭 한번 여러분 주문할 기회가 생긴다면 활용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Bye!